이 야마쉐드 body 볼륨이 높은 게 아니라 이제 flat하고 얇기 때문에 이 wobble 액션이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. 잠시만요, 피디님. 여기 엄청 얕아가지고. 우와, 그렇지. 우와, 잠시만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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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 크다. 오. 이 녀석 체구 한번 보세요. 어마어마합니다. 와. 우와. 네, 안녕하세요. 노리즈 이민우입니다. 오늘은 한번 계곡형 저수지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이제 장마가 끝나고 태풍이 지나가고 오름수위 찬스라고 해서 필드를 나와봤는데 조금 늦은 것 같습니다. 뭐 항상 그렇죠, 저희가. <laughs> 그래도 오늘 우리는 하나니까요.
왜 저희죠?
<laughs> 그래도 필드에 와서 딱 도착해서 둘러보니까 이른 아침 시간대는 좀 놓치긴 했고, 저수지에 이렇게 마름이 좀 듬성듬성 남아있고 물색은 아직 완벽하게 깨끗하게 돌아온 것 같진 않아요. 그래도 뭐 잠자리도 많이 날아다니고 수면에 bait도 보이고 하니까 오늘 낚시를 또 재밌게 풀어나가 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난번에 제가 촬영을 하면서 보여드렸던 이 영산강 리그라고 지금 제가 테스트를 하고 있는 이 리그를 가지고 야마쉐드 5인치를 세팅을 해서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. 뭐 rod는 6.6피트의 medium plus 모델이고 릴은 7점대에 16파운드를 세팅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딱 이 마름이 있는 걸 보고 제가 이 영산강 리그를 한번 꺼내봤습니다. 버징도 가능하고 중간중간 이렇게 open water가 있으면 살짝 내려서 spinnerbait처럼 또 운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덮치는 배스들을 상상하고 한번 운용을 해보겠습니다. 잠시만요, 피디님. 여기 엄청 얕아가지고. 따라온다. 뭐 따라왔는데? 오, bait가 많네요.
아, 원래 살살 떨굴라 그랬는데. 우와, 그렇지. 우와, 튀어나왔습니다. 우와, 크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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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크다. 영산강 리그. 여기서도, 우와, 엄청 크다. 잠시만요. 우와, 우와, 육자다, 이거는. 우와. 우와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, 길이가 50 후반은 되네요. 우와. 우와, 잠시만요. 이야. 우와. 나이스! 우와. 자, 지금 저 반대편에 사실 폴링 소리를 좀 줄이려고 멀리 캐스팅을 논밭으로 해서 가볍게 떨구려고 했는데 좀 세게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저 나무 쪽은 좀 포기를 하고 요 앞에 이제 상류 그나마 좀 남아있는 수초들 거기를 지나오는데 갑자기 확 덮쳐졌습니다. 세게 바이트는 들어온 건 아니고 그냥 꿀떡 루어가 사라지는 듯한 바이트였는데, 와, 너무 흥분되는 멋있는 야마쉐드 5인치 나와주네요. <laughs> 우와, 이거는 길이를 재봐야 되겠는데요. 드디어 저에게도 큰 배스를 안겨주는데 몇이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와, 6자까지는 안 되는데 그래도 입 닫고 정확히 계측하면 한 58 정도 나오네요. 아, 제가 지금 이 테스트하고 있는 이 루어로 잡은 것도 기쁘긴 한데 최대어가 56이었는데 오늘 기록 갱신을 하네요. 야마쉐드 그리고 영산강 리그 좋습니다. 너무 고맙다. 58 나이스. 좋다.
갈까요, 집에? <laughs> 아, 너무 고맙다. 아, 첫 고기가 기분을 좋게 해주네요. <laughs> 이제 저기 딱 먹었던 이유가 뭘까 하고 이렇게 둘러보는데, 일단 배스를 딱 잡고 나서 베이트 피시가 발 앞에 굉장히 많다는 거를 또 확인을 했고, 그리고 저 앞에 보시면은 hump가 이렇게 쭉 있다가 딱 저 수초가 끝나는 지점이라고, 시작되는 지점이라고 해야 될까요? 거기가 약간 이렇게 움푹 파여가지고 수심이 좀 깊어지는 구간입니다. 아무래도 상류에서 물이 내려오고 가장 좋은 배스가 쉬기 좋은 자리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근데 거기에 딱 지나오니까 때려주네요. 저 반대편 그늘이 사라지기 전에 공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직 저 그늘은 안개가 펴있고 아침에 기운이 좀 남아있는 것 같아서. 왔다. 오케이. 우와, 우와, 얘도 크다. 우와, 우와, 아, 우와, 얘도 옷자네요. 우와, 잠시만. 우와, 우와.
드랙 소리야 방금?
네. 우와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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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자, 안전하게 박혔으니까 천천히 랜딩 하겠습니다. 우와, 나이스! 후! <laughs> 이 녀석 체구 한번 보세요. 어마어마합니다. 와, 랜딩을 아주 짜릿하게 해준 멋있는 배스입니다. <laughs> 네, 방금 전에 이제 skipping을 저 안쪽으로 overhang으로 쫙 넣어가지고 천천히 오고 있는데, 제가 땀을 닦았나요? 뭐 살짝 폴링을 했던 것 같은데 갑자기 라인 쭉 갔습니다. 근데 지금 이 마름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로드 믿고 라인 믿고 강제 랜딩을 해냈는데 다행히 이렇게 멋있는 배스가 나와줬네요. 와, 근데 얘는 체구가 어마어마해서 정말 기분 좋네요. 보이시나요? 이 파워? 파워, 파워. <laughs> 우와, 미쳤다. 으아. 자, 줄자를 재보겠습니다. 네, 입 닫고 얘는 51이 나오네요. 51.
좋습니다. 얘는 진짜 빵이 너무 좋아요. 엄청 잘 먹고 있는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배스가 있다면 저 마름이나 저런 브러쉬 안 아니면은 완전 shallow에 바짝 붙어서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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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어요. 보셨어요?
찍혔어.
엄청 컸는데?
런커인데?
네. 네, 아까 이제 그 카본 16파운드로 낚시를 했다면 뭔가 이번에는 조금 더 확실하게 합사줄을 사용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프로그 때 50파운드 합사가 감겨져 있는 라인으로 세팅을 다시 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
이유가 있을까요?
이제 아까도 높이서 하는데 이제 장가지나 이런 거 그런 게 좀 겁나가지고 제가 계속해서 좀 망설이는 캐스팅들이 있었는데 라인이 좀 그거를 커버해 줄 수 있어서 P 50파운드 G7 합사로 세팅을 해서 해보겠습니다. 또 이게 장점이 있는데 카본줄을 사용하다가 합사줄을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장점 첫 번째, 루어가 날아가지 않습니다. 그 비거리가 안 날아간다는 게 아니라 나무에 걸려도 툭툭 하면 거의 끊어지는 정도로 라인이 강하기 때문에 또 문제없이 랜딩을 해낼 수 있고, 두 번째는 이제 블레이드 진동이 제 손에 잘 느껴집니다. 랄랄랄랄랄랄 떨리는 게 제 손에 딱 등등등등등등 하는 게 합사줄을 쓰면은 카본줄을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 느껴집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카본줄을 사용하기보다 합사줄을 좀 사용해서 랜딩도 좀 수월하게 하고 캐스팅도 좀 자신있게 더 터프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드는 그대로 6.6피트 미디움 플러스 모델 사용하고, 그 대신 이번에는 기어비가 좀 높아졌어요. 8점대 기어비인데 그래도 운용을 좀 천천히 하다 보면은 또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시간 텀을 좀 두고 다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있을지 없을지는 100% 확실하진 않는데 그래도 만약에 있다면은 기회를 한 번 더 줄 것 같아서 라인만, 릴만 바꾼 세팅으로 다시 한번 저 브러쉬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에 저 브러쉬들이 겁나지 않아요. 감더라도 다 뽑아내겠습니다. 아까 카본줄을 사용했을 땐 저렇게 저 나무를 세게 치고 지나오진 못했었거든요. 그 부분이 아쉬웠는데 저 기둥 밑에, 저 브러쉬 아예 바짝 밑에 바닥에까지 있는 녀석들을 끌어올리려면은 저는 항상 저런 리액션을 유도해내서 낚시를 하는데, 그렇게 하려면은 저 브러쉬를 세게 강하게 때려서 제 루어의 존재를 알리는 게 제일 첫 번째 중요한 점입니다. 팡! 지금처럼 한 1m? 채 안 되는. 아, 그 배스는 회유를 하나? 아까 분명 바늘이 박히지 않았는데.
한번 끊었다 가자.
네. 방금 전에 이제 피디님한테는 말을 안 했는데 저기서 바이트가 한번 들어왔는데 피디님도 그거 말을 안 했는데도 보셨더라고요. <laughs> 서로 말 안 했어요. 아, 저는 로드가 갑자기 퉁 하길래 어? 바이트네? <laughs> 하고 있었는데 피디님이 갑자기 물어보시네요. 방금 그거 바이트 아니야? 이쁘게 때렸는데요, 그쵸? 오!
뱉었다. 숏 바이트. 제가 한참 먹이고 나서 컬러를 한번 교체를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조금 화이트 컬러로. 그리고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가보겠습니다. 근데 입질이 너무 약하게 들어오네요. 오픈 워터에서도 때리는구나. 왔다! 와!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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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온다, 따라온다. 와, 얘는 컸는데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웜을 가지고 갔네요. Yes, 다시 가보겠습니다. 파이팅! 마지막 고기를 위해서. 저 마름 살짝 딱 나와 있는 곳에서 확 튀어나왔는데 웜을 가져가 버렸습니다. 방금 이 고기는 좀 사이즈가 됐던 것 같아요. 훅 세트을 했는데 무게감이 상당했습니다. 그렇지. <laughs> 우와우. 와, 그래도 간만에 한 마리. 우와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자, 이렇게 귀여운 녀석도 또 한 마리 때려주네요. 뭔가 볼륨감이 사이즈가 크고 이 파장이 강한 이 루어를 사용을 해서 그래도 사이즈 좋은 녀석들을 만나지 않았나 싶습니다. 바로 가보시죠. 세 번 다 던졌습니다. 너무 힘듭니다. 너무 힘들어요.
한 번만 더 던져.
아! <laughs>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이제 지난번 촬영처럼 이 제가 만들고 있는 이 영산강 리그로 오늘 낚시를 해봤는데, 아침에 또 기분 좋게 오자 두 마리가 나와서 오늘 좀 뭔가 더 멋있는 그림을 만들어내고자 다시 조금 해가 이제 질 때쯤 다시 돌아와서 이곳을 공략을 해봤는데 오늘 정말 많이 돌아다녔어요. 날씨가 너무 더워서 피디님이랑 좀 힘든 상황 속에서도 좀 어떻게든 잡아내려고 했는데 오늘은 세 마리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아쉽게 또 바이트를 여러 번 받긴 했는데 제가 다 놓치는 바람에 그것까지 잡았으면 그래도 마리수가 꽤 됐을 텐데 그게 아쉽네요. 오늘 그리고 이 야마쉐드에 대해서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, 이 야마쉐드 바디 볼륨이 높은 게 아니라 이제 플랫하고 얇기 때문에 이 wobble 액션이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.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기도 하고 좀 가성비로 좀 많이 사용하시는, 또 제가 올해 봄부터 이 야마데스 5 5인치로 굉장히 많은 사이즈 큰 배스를 만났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이 채비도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노리즈 이민우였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어.
고생하셨습니다. 진짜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삐삐삐. 빨리 가시죠, 빨리 가시죠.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. <laughs> 아, 힘들다. 일단 너무 더워요.